겨울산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지만 겨울이 되면 다른 때보다 특별히 주목을 받는 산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소백산입니다. 소백산은 대도시에서 좀 떨어져 있는 데다가 지명도도 다소 낮은 편이어서 2023년 방문객은 93만 8천 명으로 오대산이나 속리산, 덕유산, 치악산보다 조금 적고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보다는 조금 많습니다. 국립공원공단의 월별 국립공원 방문객 통계를 보면 소백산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추운 날씨 때문에 사람들이 대체로 산에 가는 것을 줄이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국립공원인 산들 전체로는 겨울철인 12월과 1월, 2월이 방문객이 1년 가운데 가장 적은 것이 일반적인데 소백산은 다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북한산과 지리산, 설악산은 겨울철 방문객이 눈에 띄게 줄어들지만 소백산은 가장 방문객이 적은 달은 2월과 3월, 7월이고 12월과 1월에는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현상은 많은 사람들이 소백산을 겨울에 찾아가야 할 산 가운데 하나로 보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수요일 이른 아침, 저는 눈 덮인 멋진 겨울 소백산을 즐기기 위해 청량리역에서 9 친구들과 함께 중앙선 기차를 탔습니다. 거리가 좀 먼 산에 갈 때는 주로 안내산악회 버스를 많이 이용했었는데 지난달 월악산에 갈 때 기차 여행이 좋은 기억으로 남아 이번에도 기차를 타게 된 것입니다. 시속 150km까지 달리는 ITX 열차는 속도가 빠르기도 하지만 자리가 넓으면서 쾌적하기도 하고 몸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여러 가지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6시 57분에 청량리역을 출발한 기차는 거의 2시간을 달려 8시 49분 단양역에 도착하였고, 우리는 택시로 20분을 더 달려 죽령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계절로 보면 1월 하순이면 1년 중 가장 추운 때인데 요즘 날씨가 너무 따뜻해 영하 2, 3도 정도라서 춥다는 느낌이 별로 들지가 않았습니다. 평일 아침 시간이라서 휴게소에 사람들이 많지 않았는데 구미에서 온 버스가 한 대 도착하자 갑자기 휴게소에 사람들이 가득 찬 기분을 들게 했습니다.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에 따르면 소백산맥에는 희다, 높다, 거룩하다 등을 뜻하는 발에서 유래된 흰 백자 백산이 여러 개 있으며 그 중에서 작은 백산이라는 의미로 붙여진 이름이 소백산인데, 소백산은 소백이라는 이름 때문에 작은 산이라 생각하기 쉽지만 작은 산이 아니며 실제로는 큰 산입니다.
죽령 휴게소에서 올라가는 길은 콘크리트로 포장된 임도로 시작되는데 요즘의 따뜻한 날씨 때문에 출발할 때 길에는 눈이 전혀 없었습니다. 해발 700m 휴게소에서 1357m 제2연화봉까지 4.5km는 경사는 가파르지 않지만 650m 높이를 줄기차게 올라가는데 임도를 따라가기 때문에 특별함은 없는 평범한 오르막길이 이어집니다. 1시간 가까이 올라가니 길이 눈길로 바뀌었고 우리는 안전을 위해 아이젠을 신었습니다. 1987년 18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소백산은 면적은 322제곱킬로미터로 지리산, 설악산, 오대산에 이어 산악형 국립공원 가운데 네 번째로 넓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정상인 비로봉으로 올라가는 산행로가 상당히 많아서 단양 쪽에서는 어의곡 코스와 천동 코스, 죽령 코스가 있고 영주 쪽에서는 희방사 코스와 삼가 코스, 초암사 코스가 있으며 백두대간길이 북동쪽에서 남서쪽으로 지나갑니다. 이번에 우리가 선택한 등산로는 단양 쪽 죽령 휴게소에서 출발하여 정상인 비로봉에 올라갔다가 단양 쪽 천동으로 내려오는 코스로 세 개의 연화봉과 비로봉을 모두 지나가는 17.9km의 상당히 긴 코스입니다. 비로봉에 올라가는 것에만 뜻을 두지 않고 주 능선을 모두 올라가는 길로 제가 소백산에서 가장 가보고 싶었던 길입니다. 중간에 준비해온 간식을 먹으며 잠깐 쉰 우리는 출발한 지 1시간 40분쯤 올라갔을 때 해발 1357m 제2연화봉에 도착했습니다.
다고 제주도로 가가지고 뭐 1박 2일인가 가고 오는데 회의하고 뭐
제2연화봉에 올라온 다음에는 이곳까지 올라올 때와는 산행 환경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제2연화봉에서부터 비로봉까지는 거리가 6.8km로 꽤 멀지만 조금씩 올라갔다 내려가기를 되풀이하는 전형적인 능선길로 높이로는 두 봉우리의 높이가 채 100m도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등산이라기보다는 산책하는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이러니까 뭐 공룡도 구경 못했죠. 그래갖고 작년에 이제 속리산 한번 갔다. 버스 기사들은 손님 안 내리는데 그 상태로 그냥 쑥 가버린다는 거예요.
날씨가 따뜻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날이 흐린 데다 안개도 끼었고 조금씩 눈발이 날리다 보니 지나가면서 멋진 경치를 전혀 볼 수 없는 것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럼 죽으면 나오지. 몇 번 그렇게 하고 나니까 솔직히 도저히 할 수가 없어.
눈발이 날리는 안개와 구름 속 눈길을 한참 걸어가니 12시가 조금 안 되었을 때 멀리 희미한 건물이 나타났는데 바로 소백산 천문대였습니다. 지난 1974년 별 관측을 위해 주변 불빛이 없는 소백산 연화봉 정상 가까운 곳에 설립된 소백산 천문대에는 국내에서 최초로 주경 61cm의 현대식 반사망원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소백산 천문대에서는 낮에는 61cm 반사 망원경과 관측실을 포함한 시설을 견학할 수 있으며 밤에는 150mm 쌍안경과 150mm 굴절 망원경을 통해 행성, 은하, 성단, 성운 등을 관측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는 시간 관계상 그냥 통과했습니다. 소백산 천문대는 죽령 탐방지원센터에서 7km로 2시간이 걸리는데 희방탐방지원센터에서는 4.4km로 거리는 가깝지만 경사가 가파릅니다. 소백산 천문대를 지나자 임도가 자취를 감추고 길이 좁아지는가 했더니 바람이 조금 세지고 눈이 내리면서 소백산에 왔음을 실감나게 했습니다. 200m 거리에 있는 연화봉으로 완만하게 올라가는 길에는 길가 자그만 나무들에 만들어진 상고대가 발걸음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연화봉 주변은 소백산 철쭉이 워낙 유명하고 저는 아직 소백산 철쭉을 보지 못했는데 5월에는 철쭉을 보기 위해 연화봉을 다시 찾아야겠습니다. 해발 1377m 연화봉에 오르니 비로봉 정도는 아니지만 바람이 제법 사나웠습니다. 아쉽게도 궂은 날씨 때문에 멋진 전망을 전혀 볼 수 없었지만 12시가 지난 데다 산은 온통 눈세상이라 마땅한 자리를 찾기도 어려워 연화봉 정상 한쪽에 적당히 자리를 잡고 준비해온 음식을 먹으며 잠시 휴식을 취했습니다. 바람이 만만치는 않았지만 기온은 그다지 낮지 않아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연화봉에서 소백산 정상인 비로봉까지 4.3km는 전형적인 눈길 산행이었습니다. 연화봉에서 높이로 처음 100m쯤 내려갔다가 다시 100m를 올라가 1362m의 제1연화봉에 올라간 다음에는 비로봉 1439m까지 조금씩 올라가는 능선길인데 길은 물론이고 길 양쪽으로 온통 눈에 덮여 있어 눈세상을 2시간을 걸어가는 동안 날씨는 여전히 흐린 가운데 눈이 조금 내리다 멈추었다를 반복했습니다. 설경을 마음껏 즐기며 즐겁게 갈 수 있어서 참 좋기는 했는데 다만 한 가지, 하늘이 맑게 개질 않아 먼 산을 볼 수 없는 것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오후 2시 18분 우리는 소백산에서 가장 높은 1439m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비로봉 정상은 여전히 짙은 안개가 잔뜩 끼어 있어 멋진 전망은 안개 속에 숨어버린 상태였고 그게 미안했던지 바람은 칼바람 대신 차가운 정도의 순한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제 기억에는 소백산의 칼바람은 어의곡 삼거리에서 비로봉으로 올라가는 400m 길이 가장 강력한데 특히 지난해 2월에 갔을 때는 대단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날 어의곡 삼거리에서 비로봉으로 가는 길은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칼바람이 너무 세서 걷기가 불편하고 바람소리도 날카롭고 요란하여 편하게 걸을 수 있는 길은 아니었지만 온통 하얀 눈에 덮여있는 넓은 들을 바라보면서 앞에 보이는 비로봉으로 걷는 길은 어디에도 비유할 수 없고 어떤 빼어난 작가라 하더라도 감히 흉내조차 낼 수 없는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바람소리는 날카롭고 요란하고 길 양쪽으로는 나무를 거의 볼 수 없으며 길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만들어 놓은 양쪽 난간에는 무시무시한 상고대가 수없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상고대가 늘 예쁘다는 생각을 하면서 상고대를 보기 위해 여러 산들을 찾아다녔는데 이곳 난간에 생긴 상고대는 예쁘다기보다는 흉측하다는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비로봉에서 천동 다리 안으로 내려가는 길 가운데 처음 600m는 조금 전에 올라왔던 길인데 내려갈 때 느낌은 올라올 때와는 많이 다릅니다. 작년에 올라왔던 어의곡 삼거리에서 비로봉으로 올라가는 길보다는 바람이 약하지만 그래도 바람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눈 덮인 연화봉 쪽 경치가 참 멋진 곳인데 이번에는 안개 때문에 아쉽게도 계단밖에 볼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1995년에 찍은 사진과 2020년에 찍은 사진을 비교해보니 이 계단이 이곳 자연을 보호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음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계단을 거의 다 내려가니 오른쪽에 천연기념물 제244호인 주목군락이 나타납니다. 국립공원공단의 설명에 따르면 1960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소백산에는 국망봉과 연화봉에 이르는 능선을 따라 3만여 그루가 분포하고 있었으나 지금은 이곳 4만 5천 평의 군락에만 약 200년에서 400년 된 1,500여 그루가 자생하고 있는데 원래 곧바르게 성장하는 주목이 이곳에서는 강풍으로 인해 대부분 휘어져 있다고 합니다. 비로봉에서 내려온 우리는 천동 삼거리에서 잠시 휴식을 취한 뒤 천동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길에 들어섰습니다. 삼거리를 지나 조금 더 가니 길 양쪽으로 기품 있게 자란 주목들이 반갑게 맞아줍니다. 가까이에서 보니 참 멋지게 자랐다는 생각이 드는데 동영상으로 담기에는 시야가 마음에 들지 않아 저는 사진으로만 몇 장 담았습니다. 내려가는 길에 오랜 세월을 이기고 의연히 서 있는 고목에서 사진을 찍으며 청마 유치환의 고목이라는 짧은 시를 생각했습니다.
질풍목우 천재의 성상을 우러르고 더욱 찍힐 날을 기다려 내 섰노라. 여기에서 질풍목우는 머리털을 바람으로 빗질하고 빗물로 목욕을 한다는 뜻의 고사성어로 긴 세월을 객지에서 떠돌아다니며 고생을 겪은 것을 비유한 말이며, 천재는 천년을 뜻하고 성상은 한 해 동안의 세월을 뜻합니다. 이곳 비로봉과 연화봉에 많이 살고 있다는 모데미 풀은 때가 때인 만큼 사진으로만 즐겼습니다. 천동 삼거리에서 천동 주차장까지 6km는 해발 1220m에서 330m까지 거의 900m를 내려가는 것으로 2시간 반 동안 내려오면서 이날의 산행을 마무리했습니다. 죽령휴게소에서 출발하여 천동 주차장까지 8시간에 걸쳐 19km를 걸은 꽤 피곤하기도 했지만 즐겁고 뜻깊은 산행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최고의 기쁨을 주시려고 소백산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들어주신 분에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를 드리며 영상을 마칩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